요즘 가스라이팅이라는 말 익숙하시죠? 하지만 그 가해자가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유튜버인 쯔양은 부당한 계약과 협박을 받으며 방송을 중단했고, 조니 뎁은 오랫동안 가해자로 몰렸다가 법정에서야 진실을 바로잡을 수 있었죠. 겉으론 다정해 보여도 그 안에는 통제와 조종이 숨겨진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혼자라는 걸 알아차리고 약한 틈을 파고들죠. 그런데요, 놀랍게도 나르시시스트조차 감히 조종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심지어 그 앞에선 멘탈이 탈탈 털리기도 하죠. 나르시시스트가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조금 놀랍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들이 보이는 반응은 어떤지, 어떤 태도를 가질 수 있을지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두려움을 느낀다니 잘 상상이 안 되시죠? 저 역시 이 이야기를 처음 접했을 때는 쉽게 믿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나르시시스트는 늘 자신감 넘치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어 보였거든요. 하지만 분명히 이들이 두려워하는 사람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겉으론 당당해 보이는 나르시시스트, 정말로 두려움을 느끼는 존재가 맞을까요? 심리학자 그레그 멜킨은 Rethinking Narcissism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외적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무가치하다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요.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에요. 나르시시스트는 겉으론 당당해 보이지만 내면은 인정받지 못할까봐 불안하고 자신이 충분하지 않다는 감정에 끊임없이 시달립니다. 그래서 자기 우월함을 증명하려고 들고 타인을 지배하거나 통제하려는 행동으로 그 불안을 덮으려고 하죠. 그런데요, 놀랍게도 나르시시스트조차 감히 조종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심지어 그 앞에선 멘탈이 탈탈 털리기도 하죠. 나르시시스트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자신을 꿰뚫어 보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감정적으로 흔들어도 반응하지 않고 과장된 말이나 조작된 피해자 코스프레에 말려들지 않는 사람, 그리고 결정적으로 자기 뜻대로 조정이 안 되는 사람. 나르시시스트는 그런 사람을 강자라고 부릅니다. 그 강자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이라는 점이죠.
자기 강점도 알고 약점도 인정할 줄 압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이건 훌륭하지만 이 부분은 약한 것 같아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나르시시스트는 이런 태도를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는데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비판에 민감하고 부끄러움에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잘 알고 단단하게 경계를 긋는 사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관계에서 스스로 기준을 세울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앞에 서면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감춰온 허상이 들킬까봐 두려워지고 불안함에 방어적으로 돌변하거나 아예 도망치기도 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결혼식을 열흘 정도 앞두고 상대 어머니께서 둘만 잠깐 만나자며 연락을 주셨어요. 만나자마자 들은 말은 아버지 없이 하자 있는 집안이니 이 결혼은 감사히 생각해야 한다는 거였죠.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분은 저를 한 단계 낮은 위치에 두고 싶어 했어요. 하자 있는 집안이라는 말은 그분 안에 있는 불안과 열등감이 흘러나온 방식이었죠. 자신보다 나은 점은 지우고 우위에 서서 나를 다루고 싶었던 거예요. 저는 그분의 아들을 정말 사랑했지만 결혼을 열흘 앞두고 관계를 정리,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돌이켜보면 그건 저에게 정말 단단한 선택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 말엔 제 모습보다 그분 안에 불안이 더 많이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어떻게 끊어요? 연인 사이고 예전엔 잘해줬는데 어떻게 무시하죠? 맞아요. 그들이 무서운 건 백 퍼센트 나쁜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가끔 잘해주고 아주 가끔 미안해하고 가끔 다정하니까 더 헷갈리고 더 참게 되죠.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해요. 문제는 가끔이 아니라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가끔의 친절은 다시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미끼일 수도 있어요. 끊는 것보다 먼저 중요한 건 그 사람이 더 이상 내 마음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경계를 치는 것입니다. 이 일이 반복된다면 이 관계는 유지할 수 없어.
또는 그 얘기는 나한테 상처가 돼. 다시 듣고 싶지 않아. 이런 말로 선을 그어보세요. 그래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이제는 내 삶을 지키고 싶어. 우리가 거리를 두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정리해도 괜찮습니다. 관계를 완전히 끊지 않아도 돼요. 울타리를 세우는 것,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르시시스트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무반응입니다. 표정, 말투, 감정 반응 전부 최소화하세요. 그들이 원하는 건 흔들리는 당신의 감정입니다. 무반응은 그들에게 강한 혼란을 줍니다. 두 번째, 짧고 단호하게 말하고 바로 그 자리를 떠나세요. 그건 나에게 상처가 되는 말이야. 다시 듣고 싶지 않아. 또는 난 지금 통보하는 거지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말이죠. 세 번째, 정석적인 기준을 들이대세요. 그건 상식적으로 옳지 않아. 이건 누구한테 말해도 이상하다고 할 행동이야. 이렇게 말이죠. 이때 중요한 거는 감정적으로 폭발하지 않고 그저 당신의 기준은 나에게 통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결국 나르시시스트가 무너지는 이유는 상대가 강해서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감정을 내가 지키고 내 삶의 기준을 내가 선택하고 내 울타리를 내가 세우는 것. 이 단단함은 그 어떤 가스라이팅보다 강력합니다. 우리는 강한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그저 나를 무너뜨리지 않는 사람이면 됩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은 그 마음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사람에게만 내어주세요. 당신은 지금 그대로도 충분히 단단하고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내 상황과 비슷하다면 다음 영상도 꼭 이어서 봐주세요. 내현적 나르시시스트, 겉으로는 착해 보이고 예의 바르며 자기 비하를 하는 사람인데 알고 보면 조용한 방식으로 타인을 조종하고 죄책감을 유도하죠. 다음 영상에서는 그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나눠볼게요. 그리고 당신의 편은 당신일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해요.